찾아봤잖아. 은, 뭐야, 문재인 때 저기 뭐야, 음, 서희건설이 많이 컸잖아요. 그래, 그러고는 있다가는 어, 윤석열 때 그 반클리프를 줬는데 난 그것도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어, 끌어내리기 위한 전략 아니었나 싶은 생각 많이 들어. 예, 이제, 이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왜 디올로 해가지고 끌어내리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반클리프 그것 가지고 그러는 거야. 음, 내가 생각을 했을 땐 그래 놓고서는 명품 이야기 덜먹이고 그러는데 전부 다 다 찌라시고 우리나라 진짜 정치가 어, 너무너무 후진국이야. 그냥 후진국도 아니야. 어, 그러니까 그게 왜 그렇게 해서 종북주의자들이 많아서 그런 거야. 그 애들이 북한하고 어떻게 연관을 지어가지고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되니까 계속 그러는 것 같은 생각도 많이 들어. 음, 내가 생각을 했을 때. 그러니까 여기 뭐야, 지금 체코 원전 그거 가지고 얘들 막 그렇게 또.